존경하는 31만 도봉구민 여러분, 도봉 1, 2동 이성민 구의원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도봉역 환경 개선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시내 전철역을 돌아보아도 도봉역처럼 낙후된 곳이 없습니다. 도봉역 북부역 천장과 도봉교 다리 위의 천정에는 수백 마리 비둘기 배설물로 주민분들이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천정과 바닥을 깨끗하게 세척한 후 비둘기 퇴치기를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멘트색으로 되어 있는 주변을 말끔하게 환경 개선을 해 주십시오. 코레일에 강력하게 조속한 처리를 요청하고 주민분들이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해 주십시오. 낙후된 도봉역 주변을 어떻게 하실 건지 구청장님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성균관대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하여 질문 드리겠습니다. 성대구장 개발 사업 한다고 한 지가 10년이 넘었습니다. 다른 동 주민센터는 30년이 넘어서 재건축을 하고 있는데 성균관대 부지에 도봉 2동 주민센터 건립과 문화예술회관, 마을 방송국, 다양한 프로그램을 소화할 수 있는 주민 커뮤니티 공간을 만들어 주십시오. 도봉 2동에 21퍼스트, 엠블럼, 대명 21, 오피스텔이 들어오고 젊은 청년들이 늘고 있습니다. 현재 현대 힐스테이트 건설 중이고 삼환 아파트까지 재건축하게 되면 창동 아레나 공연장으로 해외 여행객까지 수락 터미널로 들어와서 성균관대 부지를 잘 활용하면 관광객 유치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대 야구장 개발로 도봉동이 랜드마크가 될 수 있게 빠르게 추진해 주십시오. 구청장님은 성균관대 부지 활용 방안에 대해 어떤 계획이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기간제 노동자 연령 제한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봉구의 인구는 31만 4천 명으로 65세 이상 인구는 6만 6,165명으로 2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도봉 2동이 6,665명, 방학 1동이 6,090명, 도봉 1동이 5,900명입니다. 100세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건강하신 65세 이상 분들이 6만 명이 넘는데 그동안 부서에서는 11개월 근무하는 기간제분들을 모집할 때 만 65세 이하라는 규정을 두어 일하고 싶어하는 주민분들을 제한을 두었습니다. 서울특별시 기간제 노동자 관리규정 제8조 3항에 보면 사용부서의 장은 기간제의 모집 채용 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연령, 성별, 신분 등을 이유로 차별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도봉구청에서 기간제 모집 시 연령 제한을 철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도봉 2동 도봉역 하부 공간에 대하여 질문 드리겠습니다. 도봉 자동차 매매 상사가 26년간 쓰고 있어서 도봉 2동 주민분들이 가까운 길을 돌아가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2023년 1월이면 계약이 종료됩니다. 도봉구청에서는 그동안 수많은 민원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레일과 관련된 계약이라며 강 건너 불구경하듯 했습니다. 주민들이 불편한 민원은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도봉구청에서는 코레일에 강력하게 주민들의 민원을 제기하고 보행 환경이 개선되도록 적극 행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원석 구청장님께서는 오랜 민원을 어떻게 대처하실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도봉 1동 우리 동네 키움센터 2호점 열악한 환경 개선 방안에 대해 질문 드리겠습니다. 도봉 1동 우리 동네 키움센터 2호점은 3층에 만 6세에서부터 만 12세 21명의 학생이 다니고 있고 같은 3층에 무스골 도서관이 함께 있어서 학생들이 마음껏 뛰어놀지도 못하고 도서관은 소음과 음식 냄새 등 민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키움센터에는 주로 8살부터 11살 학생들이 대부분인데 공간이 협소한 열악한 환경에서 다니고 있는 실정입니다. 구청장님께서는 키움센터를 이전시켜 학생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 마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